또 너무 오래 하는데? 아, 참을 수, 참을 수, 참아, 참아, 참아야지. 참을 수 없지는 않지.
어, 야.
아니, 또 먹어?
내가 김치찌개 했거든?
어.
너무 맛있어. 저 내가 사진 보냈거든?
와.
빨리 봐봐.
이, 이거 방송에 보여줘야 돼? 귀찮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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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진짜 너무 맛있어.
와, 김치찌개 너무 달달해 보이는데?
아니, 맛있다.
어.
맛이 깊어.
야, 진짜 맛이 너무 깊어 보이네.
그치?
군치, 아, 예, 시청자분들 다 침 나오고 난리 났어.
아, 진짜?
음.
야, 이 새끼야, 방송 봤어.
<laughs> 이제
야, 근데 너 아까 보니까 딜러 못 해먹겠다고 힐러 하던데? 이거 내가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골드 구간에서는 진짜 그냥 그 급이야. 리거급이야.
아하! 고소당하려고. 아, 벌써 귀 아파. 메르시! 메르시! 이럴 거죠. 눈에 선하네.
아, 절대 안 해. 나는 메르시가 힐해주고 싶은 파라 일 등에 뽑혔다니까.
아, 벌써 귀 아파.
나는 메르시를 부를 때도 좀 고상하게 부르지. 메르시 힐해줘요? 이렇게 해버리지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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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고상해버려. 메르시 힐해줘요.
더러워요.
보여줄게.
어?
보여야지. 어이.
오, 뭐야!
정면 정면에 따면 힘들어.
오, 야, 콩콩아!
오케이.
그
오케이 오케이. 트레이서 소리 난데?
역시 메르시가 선정한 파라
나이스.
오케이.
파르시 해주고 싶은 파라 일 위 바로 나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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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맞아?
부끄러워. 이걸 팀보에서 한다고?
너 맞아?
아, 진짜로 나야.
아 진짜?
내가 메르시한테 말했어. 너희들 힐해주지 말라고.
야, 메르시 해명해.
아, 당근 들었어. 오케이.
야, 쟤 착하다. 몇 살인지 물어봐, 콩콩아.
아, 연이에요.
푸른초님
네.
안녕하세요.
그렇지. 아, 빨리!
그거 누구 한 명 봐줘.
내가 물어봤다. 아, 근데 나 마이크 안 써가지고 무시하잖아.
쓰리, 투, 원,
저 열다섯 살.
아, 씨발.
발사. 안되겠다. 파츠는 따고 끝내야지 게임.
한불알. 오케이.
자, 파츠 따러 가자 메르시.
와우.
나이스!
루시우 잡았.
나이스!
루시우 잡았.
와, 싸그리 싹싹 쓸어 담았어.
야 거점 루시우, 거점 루시우, 거점 루시우.
와, 개빨라 뭐야?
나 이번엔 이번에도 재운다. 아 실패.
오케이, 나이스.
야, 잘하네.
어. 오케이.
역시 메르시가 뽑은 파르시 해주고 싶은 파라.
와!
파츠까지. 아.
안 보이는데 따버려.
어머!
파라컷. 파라 막판하고 끄자.
응?
아, 이 맵 파라맵 아닌데? 이 맵은 위도우 맵인데?
야, 괜찮아. 야, 막았다잉! 이거 나 진짜, 야, 너 잘했다? 와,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힐을 잘 줄까?
와,
아, 너 힐 밴 돼가지고. 시그마. 나이스. 나이스! 야! 우리 너무 잘했다.
지렸다, 지렸어. 준비하시고. 아,
오케이. 야, 그래도 생각보다 우리 잘 밀고 있어. 우리가 이길 것 같아.
뿌뿌뿌.
뿌뿌뿌뿌! 그와!
얘네 그냥 점수 그냥 뚝뚝 주는데?
리얼. 너무 쉽고요. 지렸다.
수고했다. 진짜 팟찌 보고 가. 팟찌 보고 가. 딱 말할게. 팟찌 보고 가.
아, 지렸다.
자, 둠피스트의 팟찌 등장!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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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 빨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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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
보고 갈게. 보고 갈게.